자, 이번 시간에 현대소설 7 한번 볼게요. 182쪽부터 185쪽까지고 제목이 2호 큰산이고 작가가 이호철 작가. 이호철 작가. 여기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정보 185쪽 보기. 합리성이라는 거. 합리성은 현대를 이전 시대와 구별하는 중요한 요소다. 현대인이 된다는 것은 합리성을 추구한다. 그래서 현대인은 뭐다? 합리성을 추구. 현대인은 합리적으로 살아간다는 거예요. 구라지, 그지? 하지만 1970년대 실상은 표면적으로는 합리성을 추구하는 것으로 보이지만 속으로는 비합리적인 태도다. 그래서 겉으로는 합리성. 신사지, 그지? 속은 뭐야? 비합리성. 뭐라고 한다? 이율배반적. 표리부동형인가? 겉으로는 이제 신사인 척 하면서 속으로는 뭐만 비합리적으로 자신 개인의 이익만을 추구한다. 이기심이 가득한 거야. 그래서 이율배반적 모습으로 나타난다. 이와 같은 현대인들의 이기적 세태의 원인은 공동체를 아우르는 근원적 가치가 부재한다. 그래서 이것의 원인이 무엇이냐? 공동체의 근원적 가치 부재. 나만 잘 먹고 잘 살면 되는 거야. 공동체 따위 중요하지 않다라는 거지. 이 작품에서 큰 산은 이와 같은 공동체를 아우르는 근원적 가치다. 그래서 큰 산이 부재하고 있는 거겠죠. 뭐야? 근원적 가치를 제목이 의미한다. 근원적인 가치를 의미하고 이를 통해서 작가는 현대인이 지닌 가치 부재, 가치가 없는 현실을 비판하고 있는 거다. 본문 봅시다. 앞부분 줄거리 보시면은 첫눈이 내린 어느 날 아침 나와 아내는 흰 남자의 고무신 한 짝이 마당에 떨어진 것을 보고 왠지 모르는 공포감을 느끼며 불안해한다. 여기서 이제 고무신 한 짝 동그라미 쳐보고 이 고무신이 뭘 보여줄 거냐면은 현대인들의 이기심이야. 자, 이 마을은 대부분 이제 교육받은 사람들이고 학벌도 좋고 잘 사는 동네란 말이야. 근데 얘네들이 합리적으로 겉으로 신사적인 척 하면서 뭘 자주 하냐면 굿이라는 걸 자주 해요. 굿이라는 건 또 미신이니까 합리성과는 좀 거리가 멀다, 그지? 근데 이 고무신짝을 뭐 하냐면은 고무신짝이 이렇게 버려져 있는데 이걸 쓰레기통에다 버리면 되는데 이걸 어떻게 한다? 옆집 담장에 던진다는 거야. 왜? 이 불운을 상징하는 거거든. 이 불운을 어떻게? 우리 집만 아니면 돼. 옆집에 던지는 거야. 아내가 처음에 이렇게 발견했을 때 남편이 쓰레기통에 넣어서 버려라 라고 얘기했는데 어떻게 했다? 아내가 이렇게 집어 던졌다는 거야. 그 집에서 또 옆에 던졌겠지. 돌고 돌고 돌다가 어떻게 왔다는 거야? 우리 집에 다시 떨어진 거야. 존나 무섭다는 거야. 이 씨발 불운이 다시 돌아왔어. 이렇게 되는 거야. 공포감을 느끼면서 불안해한다. 이 공포감을 느끼고 불안해하는 것도 비합리적인 행위지. 굳이 뭐 고무신 하나 떨어졌는데 이걸 가지고 의미를 부여할 필요가 없잖아, 그지? 나는 고무신짝을 보면서 어린 시절 이북에 살 때 밭에 떨어진 직가다비짝, 직가다비짝이라고 하면은 노동자용 작업화를 의미한다. 어릴 때 내가 이걸 보고 불쾌하고 무서웠던 기억이 있는데 이 고무신과 직가다비짝이 지금 동일시될 거야. 초등학교 4학년쯤이었을 것이다 라고 해서 첫 파트는 회상 부분부터 시작하고 있고요. 나는 밭에 버려진 신짝 하나를 보고 공포했던 일이 있었다. 비 오는 속의 무밭에 앞대가리 부분이 무잎이 무성한 밭 속에 처박혀 있는 검정색 직가다비 짝이었다. 발 뒤축개의 세 개의 호크까지 말짱하던 일이 뒷등이 선득할 만큼 기억에 또렷하다. 태평양 전쟁이니까 이건 이제 초등학교 때는 일제 강점기 때 사는 이듬해인가였는데 그 직가답의 유행이었대. 이유가 광산 노동자용인데 아닌 게 아니라 검정색 생김새부터가 광산용으로 꼭 어울려 보였었다. 우리 마을에서 오리쯤 내려가면은 철도 공장하고 피혁 가죽 공장이야. 가죽 공장이 있었는데 그 공장에 다니면 징용이라고 하면 이제 태평양 전쟁에 동원되는 걸 말하겠지. 군인으로. 그거를 면한다 해서 마을 사람들이 그리로 몰려갔었고, 그래서 이 직가다비 작업자용 신발 노동화가 집집마다 흔했다. 근데 그 흔한 걸 보고 왜 무서웠냐? 그때 그 무밭에 직가다비 짝이 그토록 무서웠던 것은 대체 무슨 까닭이었을까? 그 직가다비가 지닌 평범하고 단순한 용도를 떠나서 생판 엉뚱하게 무밭에 처박혀 있어서 그 직가다비로서 밑줄 쳐봐. 노선 혹은 룰에서 벗어져 나온 그 룰, 노선 원래 있어야 되는 용도에서 벗어났기 때문에 두려웠던 이유 첫 번째지. 그게 공포감으로 작용했던 것일까? 그렇게 생각해 볼 수는 있다. 그러나 단순히 그 이유일 뿐일까? 단순히 그 이유였다면 그 정도로 처결해 치울 수가 있었을 것이다. 그냥 그 정도로 내가 생각하고 말았을 것인데 그 무렵에 모든 실의 바닥 고무가 고무 성분이 덜 들어가서 녹신녹신 말랑말랑하지 못했으니까 바닥에 중둥이가 뚝 부러져 이렇게 탄성이 없다는 거죠. 그래서 부러져 버려가지고 못 신게 되어서 무밭에 버렸으리라. 한 짝은 무밭에 버렸고 한 짝은 한가운데로 멀리 버리고 이렇게 가장자리께로. 그래서 이 집가자미 짝에만 한해서는 분명히 이러했을 것이다. 공포감이고 뭐고 느껴질 건덕지라고는 없다. 그러니까 내가 추측해보면은 누군가 이게 그냥 이게 부러져가지고 그냥 한 개는 멀리 던지고 한 개는 요 앞에 던져놔서 그냥 그 정도 말고는 이유가 없을 건데 이게 왜 공포감 있어서는 안 될 거, 그냥 어울리지 않는 곳에 있어서 자기로서는 이게 공포감을 불러일으켰다라고는 이해가 안 된다라는 거지. 아, 지금에야 생각이 난다. 진짜 이유. 마 가을비가 내렸었는데 무슨 까닭인지 저녁쯤에 혼자 비를 맞으면서 돌아오고 있었고 아무리 머릿속을 짜내어도 무슨 이유로 그때 그렇게 혼자만 늦게 돌아오게 되었는지 생각나지 않는데 다만 확실한 사실은 학교에서 혼자 나올 때부터 이미 나는 괄호쳐봐. 큰 산이 안 보일 것이다. 이게 진짜 이유지. 큰 산이 부재하고 있기 때문에. 뭐야? 공동체의 근원적 가치, 우리를 지켜주는 존재인 얘가 안 보였기 때문에 그 집가다비 짝을 보고 내가 그렇게 두려웠을 것이다. 그러면 지금 이 고무신이라는 걸 보고 두려움을 느끼는 이유도 마찬가지지. 공동체를 지켜줄 공동의 뭔가가 없기 때문에 이 고무신은 인간들의 이기심을 나타내잖아요. 그지? 그래서 여기서 두려움을 느끼고 있다. 중약 밑에 엄마 저게 뭐유? 헛간 쪽 블록담 밑을 꾸부정하게 들여다봤다. 뭔데? 나도 가슴이 철렁해지며 문득 열흘 전쯤 그 일, 열흘 전쯤에 우리 집에 떨어져 있었겠지. 그쪽으로 급하게 다가갔다. 좀 전에 그 환하던 겨울 아침은 음산한 분위기로. 뭐 때문에? 고무신짝 때문에. 고무신짝이에요. 또 그 고무신짝. 여기서 고무신짝 동그라미 쳐고 미신적 두려움을 상징한다. 미신적 두려움을 상징한다고 볼 수 있고. 아내의 목소리는 완연히 떨고 있었다. 거의 헐떡거리듯 했다. 맞다. 고무신짝이었다. 새하얗게 씻은 남자 고무신짝. 183쪽 넘어가. 나는 마치 머릿속의 저 아득한 맨 끝머리에 쩡스런 깊고 빈 들판이 있다가 확 열려오는 듯한 공포 속으로 휘어 감겼다. 대체 어떻게 된 셈이지? 돌아다니고 있어요. 저기 염병 돌듯이. 염병이라고 하면 전염병, 코로나. 아내는 빠른 입놀림으로 헐떡거리듯이 지껄였다. 그 아내를 금방 신내리는 무당 쳐다보듯이 을씨년스러운 느낌 섞어 쳐다봤다. 이 미쳤나 이게, 이렇게 쳐다본 거지, 그지? 돌아다니다니 대체 무슨 소리야. 이 집에서 저 집으로, 저 집에서 이 집으로. 그때 그 고무신짝은 밑줄 쳐봐. 분명히 쓰레기통에 버렸잖아. 이게 이제 합리적으로 처리를 했다라고 믿고 있는 거지. 아무래도 꺼림칙해서 그날 밤 당신이 들어오기 전에 내가 다시 들고 나갔다. 그리고 휙 던졌다는 거지.
무엇이 그럼 어느 집 담장 너머로 버렸었다는 말인가? 이게 비합리적이고 이기적인 거지. 그렇지요. 당연하다는 듯이 우락부락 얼굴까지 대며 말했다. 왜? 왜라니요? 나한테 따져 묻는 거야. 던지긴 어느 집으로 던졌어? 몰라요. 그냥 와이프가 들고 나와가지고 재수 없는 걸 우리 집 쓰레기통에 주기 싫으니까 그냥 들고 나와가지고 아무 집에 던진 거야. 근데 그게 열흘 뒤에 우리 집으로 다시 돌아온 거지. 그러니까 이렇게 된 모양이다. 새벽 일찍 뜰 한 가운데 그 고무신짝이 떨어진 것을 본 그 어느 집의 부부들도 쩡한 느낌에 휘어 감겨 재수없는 느낌에 감겨가지고 구타는 꽹과리 소리 같은 것을 떠올리면서 공포감에 사로잡힐 것이다. 별로 복잡하게 궁리할 것도 없이 그날 낮이든가 밤에 이웃집 아무 집에건 담장 너머로 그 고무신짝을 훌쩍 던졌을 거다. 남편 모르게 아내가 혹은 아내 모르게 남편이 그만한 자존심들은 있었을 거예요. 그만한 자존심이라는 게 남에게 들키기 싫은 거. 그지? 그렇게 액은 이웃집으로 옮아 보내고 계집은 일단 마음을 놓았을 것이다. 이 추측이지. 그러자 담장 안에 웬 고무신짝 하나가 떨어진 것을 본 그 집에서도 그렇게 제 집으로 들어온 액을 멀리는 못 쫓고 그날 낮이면 낮, 밤이면 밤에 근처 이웃집으로 또 던져버렸을 것이다. 그 이웃집에서는 다시 이웃집으로, 또 그 이웃집으로, 순인의 집에서 영인의 집으로, 영인의 집에서 웅인의 집으로, 웅인의 집에서 건인의 집으로, 이런 식이었을 것이다. 이게 계속해서 반복되고 있는 거잖아. 이 반복되는 행위의 의미가 뭐겠어? 현대인들의 이기심을 보여주는 거죠. 모두 현대적인 교육을 받은 터여서 자존심들은 있다. 그래서 겉으로는 젠체하고 싶어 하잖아. 그러니까 남들이 모르게 던지고 있잖아. 그래서 자존심. 모두가 합리적인 사람 대우는 대우대로 받고 싶었을 것이다. 그러나 대우는 대우고 겪는 것은 겪는 거고 서로 상처 한 군데 입음 없이 고무신짝만 이웃집 담장 너머로 던지면 되었던 것이다. 이렇게 합리적으로 생각하면서 합리적으로 웃음도 나왔지만 아내는 당장 웃을 경황이 아니었다. 두 번째로까지 극성맞게 들어온 이놈의 고무신짝을 대체 어쩌란 말인가. 이미 이 액을 우리 부부끼리만 감당할 자신은 우리는 이미 없었다. 이렇게 이호철의 큰산 소설 끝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